얘기도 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홍준표 시장이 명태균 스캔들과 관련해서는 연일 선긋기를 하는데, 아, 저는 좀 저, 제가 좀 조마조마해요. 홍, 홍 시장이 이제 처음에는 모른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같이 찍은 사진이 공개가 됐었어요.
네.
네. 그리고 그 다음에는 오늘입니까? 오늘 연락도 한 적 없다! 예전에 계속 그렇게 해왔는데 저 보세요. 지금 민주당 의원들이 이렇게 카톡 주고받은 사진 이렇게 올리고 있던데, 제가 이거 보면서 계속해서 뭔가 스텝이 자기, 자기 발언에 계속 발이 꼬여요.
음.
이거 어떻게 보세요?
음, 저는 맨 처음에 그 명태균 씨와 같은 행사 장소에 있는 사진 공개됐었잖아요.
포럼 사진, 네.
이천십삼 년인가 뭐 이게 꽤 시간이 지났지만 사회를 명태균 씨가 보고 그 홍준표 시, 시장이 당시에 뭐 이렇게 연설을 하는 사진 보면서 이천구 년인지 십 년인지 지금 김태호 의원이 총리로 지명됐거든요.
네. 음. 음.
그때 박연차 태광그룹 회장을 아느냐 모르느냐 이게 굉장히 그 핫하게 붙었어요.
아, 아. 네.
근데 본인은 모른다, 만난 적 없다라고 했는다, 했는데
음. 네.
이후에 박연차 회장과 같은 장소에서 뭐 이렇게 커팅하는 사진이 하나 나왔습니다.
음.
그래서 총리 후보자가 거짓말했다. 그래서 바로 사퇴했어요.
음.
본인이. 이게 이거에 대한 책임을 지고 바로 사퇴했는데 홍준표 시장 같은 경우에는 모른다, 만난 적 없다라고 했는데 여튼 같은 장소에 있었던 사진이 나온 거는 어, 만난 적은 있겠구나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잖아요.
네. 그렇죠.
근데 그것에 대해서 특별히 그 뭐 이렇게 대응하지 않는 모습 보고 아, 이천구 년 십 년과는 지금이 많이 달라졌나?
네. 음. 아.
<laughs> 이런 생각도 들었고 아, 그게 홍준표 어, 시장이니까 어떻게 좀 극복할 수도 있겠다.
<laughs> 음.
왜냐하면 우리가 사람에 대해서 갖고 있는 기대감이 있잖아요. 저는 뭐 예를 들어서 한동훈 전 대표나 뭐 오세훈 시장이나 뭐 그 홍준표 시장이나 이재명 대표나 그 사람에 대해서 용인하는 수준이 그 잣대가 조금씩은 다를 것 같거든요.
아. 아, 그 지점.
네. 그러니까 왠지 이재명 대표가 조금 험한 말해도 아유, 쟤는 원래 저런 사람이니까 어, 뭐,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뭐 한동훈 전 대표가 엿됐다 이 한마디에도 아, 왜 저런 말씀이냐고 하냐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뭐 그런 거 보면은 그런 잣대가 좀 다른 측면이 있는가 있는 건 아닌가.
공감 가요. 재판이 다섯 개. 전과가 사 범. 그러네요. 아, 어떻게 보면 이재명 대표가 좀 살기 편할 수도 있겠다.
어, 그렇죠.
<laughs> 네.
자기에 대한 용인 범위 수준을 높여놓은 거잖아요.
그러니까 걔는 원래 그래, 요런 거.
어, 그렇죠. 뭐, 아니, 아니, 본인도 얘기하지 않았어요?
네.
자기가 좋은 집에서 태어나지 못하고 해서 뭐 잡놈처럼 살아서 이렇게 뭐 흠이 많다라고 얘기하니까 아, 그 다음엔 웬만한 흠은 흠으로 사람들이 생각하지.
음.
민주당이 지금 그 가스라이팅에 당한 거라니까요.
그러니까요.
민주당이 아니 이 정도 흠결에 대해서는 본인들 스스로 좀 더 나서야 하는데 그렇지 않은 거잖아요.
음, 음. 그러니까 저는 진짜 그것도 좀 황당해요.
음.
제 대변인 진짜 말씀 들어보니까 생각해보니까 여배우와 굉장히 수위 높은 스테, 스캔들이 있었죠.
음. 아, 아, 제, 저도 그 얘기하려고 그래요. 그게 지금 사실인지 아닌지 아무도 모르지만 사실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 그게 사실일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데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걸 문제 삼지를 않잖아요, 지금은.
아무도 모르지만. 아, 그렇죠. 그렇죠. 얼마 전에 그 여배우가 나와서 한동훈에 대한 공식 지지까지 했는데 하여튼 그런 거.
음.
그리고 또 생각해보면 형수한테 그렇게 뭐 상욕을 상욕을 하고 이런 거. 아, 지금 생각을 해보면 진짜 아 그러네. 이분은 어떻게 보면 좀 살기가 편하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네요.
음.
예. 그냥 어쨌든 그 정치인마다 우리 대중들이 또 용인하는 범위가 좀 다를 것이다. 아, 요거 좀 공감이 가는 것 같고요. 그다음 오늘 사, 그 카톡 사진도 있지 않아요, 감독님? 그 카톡 사진 보면 연락한 적 없다고 얘기했었는데 뭐 카톡 주고받은 사진 그냥 그대로 나왔거든요. 그러니까 보면은 뭐 thank you. <laughs> 그러니까 직접 명태균 씨하고 그냥 대화를 했어요.
예.
그래서 하, 참.
본인은 뭐 뭐라고 했던가요? 의례적인 인사 뭐 얘기였다 뭐 얘기하는데 직접 소통한 적이 없다라고 하셨었다면 뭐 더 어, 적극적인 해명, 소명이 이루어져야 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 음.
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또 이렇게 당원들은 크게 문제 삼지 않는 측면도 있는 것 같아갖고 이게 만약에 예를 들어서 정말로 한동훈 전 대표가 누구와 어, 난 그분과 소통한 적이 없다라고 했었을 때 소통의 근거가 나왔다라고 했었으면 저는 한 전 대표 같으면 아, 제가 미처 기억하지 못했지만 이런 거에 대한 정치적 책임을 다 지겠다라는 음.
그렇죠. 네. 음. 네. 음. 네.
그런 모습까지 보였을 사안이라고 생각하는데 어, 홍 전 대표는 그러시지 않은 것 같아요.
아, 그러네요. 생각해보면은 예전에 김건희 여사 문자에 답을 했냐 안 했냐까지도 막 그렇게 공격이 있었는데 이러한 상황에서도 그렇게 크게 반응이 없다라는 생각도 좀 드네요. 아, 그러니까요. 또 당내에서 오세훈, 뭐 홍준표 두 시장의 이 명태균 스캔들에 대해서 명태균 씨가 국민의힘의 뭐 서른 명 의원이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운운하고 있는데 당내 분위기는 어때요?
근데 당내 분위기는 어, 이상하리만치 좀 조용해요.
네. 음.
어, 명태균 게이트와 관련해서 명태균 씨가 그 뭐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당 전체가 야 이거 빨리 진화해야 된다?
음.
아니면 뭐 어 이거 그 큰일이네? 이런 정도의 반응도 없을 정도로 상당히 조용합니다.
아.
왜냐하면 그 부분은 전 그렇게 봐요. 이게 정치 공세적인 성격이 명태균 게이트를 둘러싼 특검에 강하다고 보고 있고 이게 적전 분열은 정말 안 된다라는 공감대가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.
네. 음. 음.
기존에 있었던 뭐 탄핵안이나 뭐 특검안이나 이런 거보다 훨씬 더 좀 공고하게 명태균 특검법에 대한 반대 기류는 형성돼 있는 게 아닌가? 이런 생각이 들고 하여튼 이상하리만치 조용한데 그게 한편으로 조금 좀 불안하기도 하고요.
음. 네. 네. 불안하기도 하고. 예, 예.
어, 어, 그 진짜 연루돼 있는 분들이 있어서 저는 그 부분이 뭐 예를 들어서 서울 수도권 전국 단위의 영향을 미쳤다고는 전혀 생각하지 않아요.
음.
그러나 적어도 경남 일대에서는 일부 영향력을 행사했었던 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잖아요.
아, 그렇죠.
그래서 좀 그래서 조용한가 뭐라는 생각도 좀 합니다.
음. 일단 조용한데 그 조용한 이유에 대해서는 해석을 여러 가지로 할 수 있겠다라고 좀 보면 되겠네요.
음. 굳이 그 뭐 무게를 두자면 그게 큰 문제가 될 게 없기 때문에 우리 당이 그렇게 뭐, 어, 지금 당장 목소리를 내지 않아도 된다라는 쪽에 가까운 조용함인 것 같습니다.
네. 음. 음. 그래요.
예.
그러면 최근 국민의힘